요거 할 거야.
보여주세요. 요걸 찾을 거예요?
안 보여서.
빨간색 집 어디 있을까요?
응, 요거. 아니.
스파팅톤!
스파티통!
누가 이겼어요?
여기!
누가 이겼어?
내가. 내가 계속 탔어.
다음 거 고르세요. 하나 빨리 고르세요.
우와, 할머니들.
할머니 두 명이요?
응.
찾아볼게요. 스파팅톤!
스파티통!
누가 먼저 했어요?
내가.
트럭에 화분이 있나요? 아, 나무 옆에 트럭이구나.
아니요, 그냥. 응.
스파팅톤!
스파티통! 여기.
응.
여기 나무. 어디 있지?
있을까요?
어디 있지? 여기 자리 주변으로 가야겠다. 주변으로 돌아가자.
안 보이. 아, 스파팅톤!
스파티통!
누가 빨랐어?
내가. 스파티통!
스파팅톤 여기!
여기! 아니, 내가 방금 먼저 했어!
알겠어요. 핑크색 공룡을 찾아볼게요. 이거 공룡 이름이 뭐예요?
킬로. 안 킬로?
안킬로사우루스는 아닌가?
안 킬로는 꼬리에 돌이 있어.
그치? 방망이 같은 거.
응.
이거는 아, 기억이 안 나. 알고 있는데.
그럼 넘어갈게요. 빨리 하자요.
하자요. 핑크색 공룡.
공룡.
핑크색 공룡. 핑크색 공룡.
공룡.
핑크색 공룡을 찾아라.
공룡.
핑크색 공룡.
공룡. 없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야. 보라색 공룡이야. 얘는 티라노사우루스야.
그러면 응?
응. 파티통 여기.
이건 돼지잖아.
엄청 꼭꼭 숨은 거 아니야? 아니면 여기 들어간 건가? 어디지?
트리케라톱스 아니야? 그치? 트리케라톱스.
공룡에서 많이 알고 있는데 그거 까먹었어.
공룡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어요?
응, 프테라노돈가 생각.
오, 프테라노돈도 알아?
스파티통! 여기!
아, 바로 앞에 있었는데. 스파팅톤 여기!
아니, 내가 먼저
알았다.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니? 혹시 이걸 다 찾을 건 아니지?
어허.